안녕하세요, 구슬마술입니다. 오늘은 이런 딸기 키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 필요한 재료는 사 밀리미터 시드 비즈, 다홍색 그리고 옥색, 이 밀리미터 시드 비즈, 금색, 흰색, 녹색, 그리고 연노랑색, 올챙이볼, 누름볼, 그리고 열쇠고리, 낚싯줄 삼 호, 오링 반지, 가위, 통집게가 필요합니다. 먼저 낚싯줄에 팔십 센티미터 정도 잘라주시고 사 밀리미터 세 개 끼우고 하나 더 끼우면서 교차시켜서 가운데로 당겨줍니다. 그럼 이렇게 사각이 되죠. 오른쪽에 사 밀리미터 세 개 끼우고 사 밀리미터 하나 더 끼우면서 교차시켜줍니다. 그러면 사각뜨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또 다섯 개가 됐죠. 그러면 이 사각뜨기 옆에는 통과시켜 주시고 또 다섯 개가 돼야 되니까 오른쪽에는 두 개 끼우고 하나 더 끼우면서 교차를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에는 사각뜨기 한 거 하나와 처음 시작했을 때 사 밀리미터 하나 두 개 통과시켜 주시고 사 밀리미터 하나 끼우고 사 밀리미터 하나 더 끼우면서 통과시켜 줍니다. 그러면 밑바닥은 사각뜨기이고 다섯 개씩 원으로 이렇게 네 개의 면이 생겼죠. 그러면 여기에서 낚싯줄을 여기 밑바닥 사각뜨기로 이동해 주세요. 한쪽은 이렇게 이동을 했으면 사 밀리미터를 하나 끼우고 지금 이쪽에서 나왔죠. 그러면 반대쪽으로 되게끔 여기에서 대각선 방향으로 사 밀리미터 끼운 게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당겨줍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이쪽으로 통과시켜 주시고 여기에서 한 번 더 여기 끼운 부분 통과시켜 줍니다. 그 다음에 아까는 여기로 들어갔었죠. 이번엔 여기 반대쪽으로 되게끔 통과시켜 줍니다. 낚싯줄을 이동해서 여기 다섯 개하고 여기 다섯 개 있죠. 요 지나는 두 개의 낚싯줄을 통과시켜 주세요. 이렇게 놓고 다시 또 시작하겠습니다. 왼쪽에 두 개를 끼우고요. 삼 밀리미터 하나를 더 끼우면서 교차시켜 줍니다. 이렇게 됐죠? 그러면 오른쪽 낚싯줄에 사 밀리미터 다홍 그리고 옥색 다홍 끼우시고 사 밀리미터 다홍색 하나 더 끼우면서 교차시켜 줍니다. 그 다음에 왼쪽은 여기 비즈와 여기 비즈, 즉 밑에 다섯 개와 다섯 개 사이에 있는 하나씩 통과시켜 주시고요. 그러면 오른쪽에는 사 밀리미터 다홍 하나 끼우고 하나 더 끼우면서 교차시켜 줍니다. 그럼 이렇게 됐죠. 오른쪽에 사 밀리미터 다홍 옥색 다홍 끼워주시고 사 밀리미터 하나 더 끼우면서 교차시켜 줍니다. 그럼 이렇게 됐죠. 그럼 왼쪽 낚싯줄에 또 여기 요 비즈와 요 비즈에 통과시켜 주시고요. 오른쪽에 하나 끼우고 하나 더 끼우면서 교차시켜 줍니다. 끼우는 게 전부 이렇게 다섯 개씩만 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아까처럼 빨간색, 옥색, 다홍색, 옥색, 다홍색 끼우고 하나 더 끼우면서 교차시켜 줍니다. 이렇게 됐나요? 그럼 여기도 여기, 여기와 여기 이렇게 두 개를 왼쪽으로 통과시켜 주시고 오른쪽에 사 밀리미터 하나 끼우고 하나 더 끼우면서 교차시켜 줍니다. 그럼 이렇게 됐죠? 그러면 왼쪽은 여기 비즈에 통과시켜 주시고 왼쪽 여기에 통과시켰으면 양쪽에 다홍색 하나씩 끼워주시고 옥색 하나 끼우면서 교차시켜 줍니다. 그럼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셨나요? 자, 이렇게 옥색 네 개를 기준으로 이렇게 크로스가 되도록 한번 떠보겠습니다. 옥색 하나 오른쪽에 끼우고 하나 더 끼우면서 교차시켜 줍니다. 그럼 이렇게 되죠? 왼쪽 낚싯줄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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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홍색 세 군데 통과시켜 주세요. 옥색 하나 끼우고요. 하나 더 끼우면서 교차시켜 줍니다. 그럼 이렇게 되죠. 이렇게 여섯 개가 되죠. 그러면 이쪽에 하나 통과시켜 주시고 하나 끼우면서 교차시켜 줍니다. 똑같아요. 이렇게 세 개가 하나 되게 되고 밑에 거 세 개랑 또 이렇게 세 개에서 여섯 개가 되도록 이렇게 돌아가면서 떠주겠습니다. 그럼 이런 모양이 되죠. 마지막에는 빨간색까지 통과했으면 여기도 하나 통과해서 하나 끼우면서 교차를 해주시고, 그러면 가운데 있는 네 개 있죠. 여기 튀어나와 있는 그거를 통과시켜 주세요. 그럼 이렇게 됐나요? 막히게 되죠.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도록 해주시고, 여기 낚싯줄을 만나게 한 다음 매듭 짓고 마무리 지어주겠습니다. 낚싯줄을 새로 또 잘라주시고요. 여기 사이에 금색 비즈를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비즈에 통과시켜서 낚싯줄을 중앙에 오도록 만들고요. 여기에서부터 비즈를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이에 삼 밀리미터 사이에 끼우시면 되는데요. 여기 다섯 개 있는 곳 사이 요런데 끼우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돌아가면서 끼워주면서 낚싯줄을 이쪽 위쪽으로 이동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몇 군데만 끼워줬어요. 그래서 낚싯줄 이동해서 하나는 이쪽 방향, 그리고 하나는 이쪽 방향으로 나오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사 밀리미터를 하나 끼우면서 교차시켜줍니다. 딸기 아래쪽처럼 여기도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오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서 교차시켰으면 이 밀리미터 노란색 세 개나 금색 세 개를 끼우고 같이 교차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세 개 통과시켰으면 다시 밑에 사 밀리미터에서 교차되도록 이동해 주시고요. 녹색 열 개를 끼우고 끝에서 두 번째에 낚싯줄을 통과시켜 주세요. 그래서 잡아당겨 주시고 녹색 다시 여덟 개를 끼우고 이쪽에서 나왔으면 반대쪽에서 통과시켜서 이렇게 해서 잡아당겨 주세요. 그런 다음 똑같이 한쪽 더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잘 잡아당겨서 양쪽으로 두 개를 만들어 줬으면 흰색 하나를 끼우면서 요 위쪽에서 교차를 한번 해, 해줍니다. 그 다음에 흰색 세 개를 끼우고 하나를 더 끼우면서 교차시켜줍니다. 이렇게 되었나요? 그러면 여덟 개를 끼우시고 거꾸로 이렇게 끼워줍니다. 그 다음 옆에 흰색에 통과시켜 주시고 또 여덟 개를 끼우고 이쪽에서 반대쪽에서 또 통과되도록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 다음 이쪽 세 개, 나머지 세 개도 똑같은 방법으로 떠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이 모양이 다 됐으면 요 밑에 사 밀리미터에 이렇게 교차되게 해주시고요. 여기에 이쪽으로 같이 끼워줄 거예요. 이렇게 다섯 개를 끼워주시고 올챙이볼 끼우고 누름볼 끼우시고 올챙이볼 안에 누름볼이 들어가도록 마감을 해줍니다. 올챙이볼 눌러주고 남은 낚싯줄 가위로 잘라주고 이렇게 라이터로 지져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밑에 줄기가 있는 딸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키링을 연결해 볼게요. 이 키링은 끝에 둥근고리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비틀어주고 끝에 있는 둥근고리가 굵어서 올챙이볼이 안 들어가서 둥근고리를 다른 걸로 교체를 했습니다. 올챙이볼 걸어주시고 다시 원래대로 돌려주면 딸기 키링이 완성됩니다.